안녕하세요, 여러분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첫 ASMR을 한번 이렇게 해보는데요. 여러분이 댓글에다가 막 이렇게 적어주시면 제가 예를 들어서 뭐 소리 소리 소리를 3번 반복해주세요 라고 적어주시면 제가 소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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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라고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제 첫 ASMR이지만 준비를 안 했는데 그냥 가볍게 ASMR 해보고 싶어서 그래서 별로 그닥 준비를 안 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 있는 것들로 그냥 해볼까 해요. 여기 지금 계란이랑 약과가 있는데 계란을 한번 소리 내보도록 하겠습니다. 소리가 너무 크네. <laughs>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? 여러분, 시끄러웠죠? 일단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. 여러분, 많은 댓글 적어주십시오. 제가 그거를 따라서 ASMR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, 그러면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. 안녕. 굿바이. 잘 자세요, 여러분. 좋은 밤.